참 이게 민망한 게 우리 저기 서로 다 알잖아요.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제가 저희 지금까지의 무대는 이렇게 나갔다가 들어와서 앵콜 받는 경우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나갈 곳이 없는 곳이었어요. 예, 나가도 대기줄도 없고요. 뭐 다 그런 데였습니다. 그러니까 나가면은 옆에 있는 저기 그래서 제가 이제 공연을 홍보하면서는 꼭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나가서 앵콜 소리를 듣고 다시 들어오고 싶습니다. 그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했거든요. 그래서 잠시 나갔다가 들어온 겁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굉장히 많지만 책으로 음반으로 이렇게 들어주시길 바라고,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앞으로도 노래와 함께 서로 간의 연을 이어가는, 관계를 이어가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더 행복한 곳에서 더 행복하게 더 꿈을 가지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